안녕하세요. 엘리사맘이에요. 오늘은 핫케이크 가루로 미니 핫도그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핫케이크 가루 500g, 우유 400cc, 계란 2개입니다. 볼에 계란을 깨서 넣어줍니다. 이때 알끈은 제거하고 우유를 약간 넣어주면 거품이 잘 나요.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충분히 거품을 내주세요. 거품이 나면 핫케이크 가루와 남은 우유를 넣고 반죽해줍니다. 소시지는 끓는 물에 데쳐서 준비해주세요. 길쭉한 모양도 좋고 작은 비엔나 소시지도 좋아요. 이제 데친 소시지의 물기를 제거하고 나무젓가락에 꽂아주세요. 예열된 팬에 오일을 두르고 반죽을 펴줍니다. 되도록 얇게 길다란 직사각형 모양으로 펴주세요. 반죽을 약불로 놓고 기포가 생길 때까지 충분히 구워주세요. 두꺼워서 구워지지 않는 부분은 주걱으로 슬슬 긁어서 쭉 펼쳐주세요. 반죽이 충분히 구워지면 소시지를 올려서 돌돌 말아줍니다. 맨 끝부분을 팬 위에서 1, 2분 정도 더 구워주면 핫도그가 풀리지 않아요. 미니 핫도그 완성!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아이들 간식으로 그만인 미니 핫도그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